시인이 시편 109편 1절부터 15절까지 기록된 것처럼 어떤 사람들을 향하여 너무나 무서운 저주를 내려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한 이유가 무엇이라고 그랬습니까? 바로 오늘 본문에 기록한 것처럼 그가 인자를 베풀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와 마음이 상한 자를 핍박하여 죽이려 하였기 때문에. 한마디로 어떻게 했기 때문에? 그들이 마땅히 긍휼히 여겨야 할 자들에게 긍휼을 베풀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 이처럼 마땅히 긍휼히 여겨야 할 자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면 이렇게 무서운 저주를 받게 된다. 그러나 이 말씀은 바꾸어서 거꾸로 생각하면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기만 하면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긍휼은 이처럼 중요한 것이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이처럼 중요한 긍휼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하는 것인가? 지난 시간에는 이 긍휼이라는 말의 영어 단어 compassion이라는 말을 통해서 긍휼의 의미를 생각해 보았어요. 이 compassion이라는 단어는 두 단어가 합해서 되었다 그랬죠. com이라는 단어와 passion이라는 단어가 합해져서 긍휼이라는 말에 compassion이라는 단어가 되었다. 자, come이라는 말의 뜻은 무엇이라고요? 함께. passion이라는 말의 뜻은 고난, 수난. 그러므로 긍휼이라는 이 compassion이라는 단어는 함께 고난을 당한다, 함께 수난을 당한다. 누군가 고난을 당하고 있는 어떤 사람과 함께 고난을 당해주는 것, 그것이 바로 긍휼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런데 이 긍휼을 뜻하는 이 compassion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긍휼의 또 다른 의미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것은 이 passion이라는 말이 고난, 수난이라는 말의 의미도 있지만 그와는 다른 또 다른 한 가지 의미가 있어요. 그것은 어떤 의미? 열정. passion이라는 말은 열정. 열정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죠? 뜨거운 마음, 불붙는 마음, 그걸 말하죠. 그렇다면 compassion이라는 말의 의미는 어떻게 될까요? com이 무슨 뜻이라고요? 함께. passion이라는 말은 불붙는 마음, 뜨거운 마음. 그러므로 이 긍휼을 뜻하는 이 compassion이라는 단어는 함께 불붙는 마음이 되는 것, 함께 뜨거운 마음을 갖는 것. 다시 말해서 그 사람이 느끼는 것을 나도 함께 느껴주는 것. 그 사람이 뜨거운 마음을 가지면 나도 함께 뜨거운 마음을 가져주는 것. 좀 더 쉽게 말하면 그 사람이 아파하면 나도 아파하는 것. 그 사람이 기뻐하면 나도 함께 기뻐하는 것. 그 사람이 슬퍼하면 나도 함께 슬퍼해 주는 것. 그것이 바로 긍휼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런 마음이 구약성경 호세아 11장 8절에 잘 나타나 있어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호세아 11장 8절 시작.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아멘. 바로 이것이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란 어떤 것인가? 그 사람의 마음과 내 마음이 똑같아지는 것. 그 사람이 느끼는 것을 나도 함께 느끼고, 그 사람이 슬퍼하면 나도 함께 슬퍼하고, 그 사람이 기뻐하면 나도 함께 기뻐하고, 그 사람이 울면 나도 같이 울고, 그 사람이 웃으면 나도 같이 웃는, 그것이 바로 긍휼이다라는 것이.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를 긍휼히 여긴 것처럼 너희도 너희에게 붙여준 모든 자들에게 긍휼을 베풀어라. 그들을 긍휼히 여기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붙여준 모든 자들을 향하여 우리는 이런 마음을 가져야 돼. 함께 느끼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슬퍼하고, 함께 울고, 함께 웃을 수 있는, 하나님 이런 자들을 향해 뭐라고 말합니까? 그런 자가 복이 있다. 그런 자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것도 긍휼의 의미 전부가 아니. 자, compassion, 함께 고난을 당한다. 또 함께 느낀다. 그런데 이 compassion이라는 단어 속에는 또 다른 의미가 있어요. 이 compassion이라는 말은 compatience라는 말과 같은 어원에서 온 말이에요. Compassion, compatience. Patience라는 말은 어떤 말인가? 인내하다, 참다라는 그런 말이. 자, 이제는 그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 금방 우리에게 와닿죠. Compassion, 함께 고난을 당한다, 함께 수난을 당한다. 또 함께 불붙는 마음이 된다, 함께 느낀다. 자, 그렇다면 compatience, 인내라는 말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긍휼의 또 다른 의미는 무엇입니까? Compatience, 인내라는 말 앞에 com이 붙어 있으니까 이것은 함께 인내한다, 함께 참는다라는 그런 말이. 결국은 어떤 사람을 향해서 오래 참아주는 것, 그 사람과 함께 오래 참고 기다려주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인내라는 것이, 누군가를 오래 참고 인내함으로 기다려주는 마음, 그것이 긍휼이에요. 그래서 헨리 나우엔은 이런 말을 했어요. 긍휼의 길은 바로 인내의 길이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런 마음으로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셨죠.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는 자가 되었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 대하여 오래 참고 기다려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 믿는 자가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이런 예수님의 마음이 신약성경 디모데전서 1장 15절과 16절에 잘 나타나 있어요. 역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왜 예수 믿는 자가 되었다고요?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에 대하여 오래 참아주시고 오래 기다려주셨기 때문에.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런 긍휼을 우리에게 베풀으신 이유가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방금 읽은 디모데전서 1장 16절 뒷부분에 보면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일체 오래 참으심으로 기다려 주신 것은 후에 예수를 믿는 자들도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고 본받게 하기 위해서, 다시 말해서 다른 사람을 향하여 오래 참아주고 기다리는 긍휼의 마음을 갖게 하기 위해서. 결국 무슨 말입니까? 오늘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히 여겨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는 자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우리도 우리 주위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긍휼히 여겨주시는 마음을 본받아서 나도 오래 참아주고 기다려줌으로 말미암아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자들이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되게 만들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처럼 우리로 하여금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긍휼히 여길 줄 아는 그런 자가 되기를 원하는 이유, 진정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마태복음 9장 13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우리 주님께서 얼마나 긍휼을 귀하게 여기시는지 우리가 너무나 잘 알 수 있는 그런 구절이죠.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다시 말해서 너희가 누군가를 긍휼히 여겨주는 것을 너희가 내게 제사 드리는 것보다 나는 더 원한다. 자, 이 제사를 오늘날 우리의 말로 바꾸면 뭐로 바꿀 수 있습니까? 예배죠. 결국 이 말은 어떤 말이에요? 너희가 누군가에게 긍휼을 베풀어주는 것, 그것을 너희들이 나에게 예배하는 것보다 나는 더 원한다. 나는 더 기뻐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물론 그러면 예배는 별거 아니, 그런 의미가 아니죠. 하나님이 얼마나 긍휼을 원하시는지, 하나님이 얼마나 긍휼을 기뻐하시는지, 하나님이 얼마나 긍휼히 여기는 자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는지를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왜 하나님께서 이토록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기뻐하시고 원하실까요? 그것은 긍휼히 여기지 않는 마음은 모든 죄악의 근원이 되고, 긍휼히 여길 줄 아는 마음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 드리는 삶의 근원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은 누군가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부터 시작되어져요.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떻게 살기를 원하세요? 자, 우리는 오늘 하루 첫 시간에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어요. 이 하루의 첫 시간에 하나님께 예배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어요. 여러분, 이 예배, 이 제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하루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붙여준 모든 자들을 긍휼히 여겨줘야 돼요. 그들의 고난을 나도 함께 느끼고 함께 경험하고 그들과 함께 웃고 울고, 무엇보다도 그들이 부족하고 연약하다 할지라도, 또 그들이 믿음이 없어 비판하는 삶을 산다 할지라도 우리는 어떻게 그들을 오래, 일절 오래 참아줌으로 기다려줄 수 있어야 돼요. 그렇게 할 때만 이 하루의 첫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드리는 이 제사, 이 예배가 의미가 있어지는 것이. 만약에 그렇게 하지 못한다면 우리를 향해 뭐라고 말할까요? 나는 너희가 드리는 제사보다 너희가 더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갖기를 원한다. 책망을 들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나아가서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자들을 향하여 긍휼을 베푸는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는 내가 오늘 너희들이 드린 그 제사를 기쁘게 받겠다. 내가 너희들이 드린 그 예배로 인하여 내 마음이 한없이 기쁘다. 긍휼히 여기는 자가 복이 있다. 오늘 긍휼히 여기는 자에게도 약속된 그 은혜, 그 축복으로 내가 너희들에게 충만히 채워주겠다라는 칭찬을 듣게 되는 것이, 오늘 하루 꼭 이 말씀 기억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나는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는다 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그 마음을 헤아리면서 먼저 우리들을 향하여 일절 오래 참아주신 주님을 본받는 마음으로 모든 사람을 긍휼히 여김으로 진정 주님께서 말씀하신 복 있는 자들이 되고 그런 자들에게 약속된 은혜와 축복을 받아 누리는 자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